오늘은 성은낚시터 왔습니다. 오늘은 근로자의 날이라서 조사님들이 제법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은 안성에 있는 성은낚시터를 찾았습니다. 올해 들어 첫 출조를 했습니다. 아, 성은낚시터는 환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주 조용하게 참 좋습니다. 그래서 힐링하기 딱 좋은 곳입니다. 아, 오늘 저는 고기를 잡는다기보다도 힐링한다는 의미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성은 낚시터에서 저는 한 열 마리 이상을 잡아본 적이 없습니다. 오늘은 한번 기록에 도전해 볼까 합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제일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 제일 안쪽에 한번 앉고 싶었었는데 여기 지금 조사님이 오후에 나가신다고 하니까 좀 이따가 이쪽으로 옮겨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저와 같이 아주 힐링하는 낚시를 한번 해보시죠. 어, 성은낚시터 부교는 별로 넓지 않아 가지고 오늘은 폭이 작은 텐트를 가져왔습니다. 아, 이거 뭐 오래됐다고 버리려고 하다가 이런 부교에서 치려고 가지고 있었습니다. 자, 아홉 시 이십 분에 첫밥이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나이스 샷. 잘 들어갔어요. 성은 낚시터에서 낚시를 해보면 온통 초록색입니다. 물 색깔도 초록이고 앞에 배경도 초록이고 다 초록입니다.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. 오, 왜 이래? 첫수가 왜 이래? <laughs> 이야, 이거 뭐 사정없이 빨고 가버렸는데? <laughs> 오, 힘쓰는 거 봐.
좋습니다. <laughs> 오, 확 빨고 가버렸어. <laughs> 예. 아, 첫 수가 그냥 대를 확 끌고 가버렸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오늘 첫 수가 쉽게 잡혀준 거 보니까 좀 조짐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전벨트도 매고, 어이, 가만히 있으면 금방 풀어지지. <laughs> Good! 오늘 또 코코볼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좀 전에는 떡밥만 썼는데 확 차고 나갔습니다. 성은에서도 코코볼이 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유, 그냥 힘은 좋아. 나는 좋은 것 같은데. 이리 왔어요. 내 코코볼이지. 이건 코코볼이 틀림없을 게. 코코볼이 <laughs> 두 마리째. 오, 오늘 성적이 좋은데? 오, 두 마리째입니다. 오, 오늘 성적이 좋은데요? 어이, 떡밥 먹었네? 짧은 바늘 먹었어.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이야, 배경색이 너무 좋습니다. 초록으로 그냥 착 깔려가지고 물도 초록, 배경도 초록, 너무 좋습니다. 아이 자식이 그렇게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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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열한 시 사십 분입니다. 두 마리 잡고는 입질이 없습니다. 입질이 없어도 새소리 들으니까 너무 좋습니다. 잠이 잘 옵니다. 한번 들어보십시오.
부교 제일 안쪽에 저 자리가 얕아가지고 고기가 잘 나오는 자리인데 제가 와서부터 한 마리도 안 나왔습니다. 여기만 두 마리 나왔습니다. 아, 저 철수하면 저 안쪽으로 들어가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고기가 너무 안 나옵니다. 어제 오늘 고기가 거의 안 나왔다고 그럽니다. 아, 오월 일일, 오월 계절의 여왕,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. 이 경치 보려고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저 안쪽으로 이사를 하겠습니다. 여기서 제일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부교 제일 끝에 들어왔습니다. 여기 한번 앉고 싶었었는데 여기 한번 앉아봤습니다. 수심이 들락날락입니다. 여기는 아주 얕은 데는 일 미터도 안 나오고 조금 더 나오면 이 미터 이제 툭 떨어집니다. 아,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식사하고 왔습니다. 두 시 이십 분입니다. 지금 옆에 어르신이 아주 그냥 계속 낚고 계십니다. 저도 얼른 해야겠습니다. <laughs> 남이 고기 낚는 거 보면 마음이 급해집니다. 들어왔어. 뭐 뒤로 들어갔어. 제가 성은 낚시터에 오면 고기를 잘 못 잡아가지고 짱대 공주님이 걱정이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고기를 많이 잡으라고 토코텍 어분을 선물해 주셨습니다. 이거 가지고 열 마리 못 잡으면 안 되겠는데요. 아, 부담이 확 됩니다. <laughs> 그러지 말고 이러세요. 한 시간 지나니까 입질 들어오네. 빨리 입질 들어오네.
뭐야, 쇠고기야 뭐야? 아닌데? 쇠고기 아닌데? 자, 보자. 코코볼 먹었지? 좋았어. 자, 세 마리째입니다. 아, 자리 옮기고 쳤습니다. 코코볼 먹고 나왔습니다. 밥질한 지 한 시간 정도 되니까 고기가 살짝 지부된 느낌이 듭니다. 에. 야, 야, 가만히 있어. 에. 아, 입질이 없습니다. 성은 낚시터에서 제일 잘 노는 자리라고 앉았는데, 아, 아직까지는 별다른 기미가 없습니다. 아, 따시 약했어. 너무 약해. 삐룩삐룩삐룩삐룩 하더라고. 응? 아, 이렇게 약한데 뛰어나서 나올지 모르겠다. 밑으로 파고들어 끝까지 파고드네. 아씨, 뭐 이런 놈이 다 있어. 끝까지 파고들고 있어, 이 자식이. 아, 입질이 너무 약했어. 아이씨. 네 마리, 네 마리. 자, 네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입질이 약했어요. 거의 찌를 올려놓고 쓰니까 거의 뭐 조금 조금 움직였는데 찌가 무거웠으면 못 잡을 뻔했습니다. 일단 네 마리째입니다. 자, 긴 바늘이면 코코볼이야. 오케이, 긴 바늘이야. 아, 좀 전에 입질이 굉장히 약했습니다. 거의 감으로 깠습니다. 긴가민가 하면서 까버렸습니다. 야, 요렇게 약하면 찌를 지를 올려놓으면 잘 못 잡는데.
저녁 먹으러 왔습니다. 아, 맨 안쪽에 들어와서 얕은 데 치면 좀 나올 줄 알았는데 두 시 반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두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저녁 먹고 왔습니다. 이제 아, 약간 갈등이 생깁니다. 얕은 데로 쳐야 될지 깊은 데로 쳐야 될지. 아, 일단은 약간 깊은 데로 쳐보겠습니다. 아주 경치는 끝내줍니다. 그냥 초록나무를 배경으로 해가지고 지가 딱 서 있으니까 너무 멋있습니다. 아, 약간 오른쪽으로 틀었습니다. 한 일 미터 정도. 어찔런지 모르겠습니다. 장대 라인은 다 철수했습니다. 독탕입니다. 짧은 때 몇 명 있습니다. 캠을 꽂았습니다. 일곱 시 반입니다. 아, 많은 인내심이 필요합니다. 지금 여덟 시입니다. 아, 지금까지 네 마리 잡았습니다. 지난번 한터에서 고기 안 나온다고 막 했을 때 그때가 주간에 네 마리였는데 오늘도 주간에 네 마리입니다. 야, 케미 꽂고 좀 잡아야 되는데. 어, 어, 어. 저거는 가짜 입질 같아. 잔챙이들. 잔챙이들이 여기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서 밥이 그냥, 그냥 슬그머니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고기 잡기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.
아이씨, 안 나와. 아, 힘쓰는 거 크다고 안 나와. 꼬리인지 뭔지. 꼬리는 아닌 것 같은데 방향을 바꾸는 거 보니까 별로 크지도 않는데. 별로 크지도 않은 놈이 힘쓰고 있는 거 아니야? 아이씨, 내가 힘이 딸렸어. 어, 힘 좋아. 아, 역시 크지. 역시 커. 아, 아, 빵이 크니까 딱 버티고 아주 손맛이 끝내줬습니다. 아, 힘들었습니다. 이거 한 오십, 육십, 육십 정도 돼 보입니다. 육십, 오십오, 육십, 칠십까지는 안 돼 보입니다. 오, 힘 좋았어요. 아, 캠꼭 한 마리. <laughs> 야, 떡밥 먹은 것 같은데 뭔가 봐야 돼. 김바늘, 김바늘 먹었어요. 코코볼 먹었어요. 좀 전에 큰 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육십 넘어 돼 보입니다. 오래간만에 큰 거 잡으니까 그냥 손맛이 끝내줬습니다. 낮에 꽝 찌고 있던 게 한꺼번에 보상이 싹 돼버렸습니다. 아주 좋았습니다. 밤 되니까 큰 놈들이 조금씩 움직이는 것 같아요. 그냥 계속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아이, 야, 야, 룩 보고 있었는데. 야, 야, 스톱, 스톱. 비상이다, 비상. 비상이다, 비상. 물었어, 물었어. 전혀 딴짓을 하고 있었구만. 기대도 안 하고 있었지만 나와버리네.
열 시 이십 분에 잡았습니다. 아, 대를 쭉 끌고 갔습니다. 아유, 고기 하도 안 나와가지고 딴짓하고 있었더만 그냥 쭉 끌고 갔습니다. 좋습니다. 이제 여섯 마리입니다. 아, 참 어렵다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금방 풀어줄게. 코코볼 먹었어. 김바늘 먹었어. 코코볼이 잘 먹는단 말이야. 잘 떨어져서 그렇지.
고기는 안 잡히니까 최강야구라도 보자. 웬일이야. 딴 거 보고 있으면 입질해, 이렇게. 딴 거 보고 있으면 입질해. 어디 걸렸어? 자, 몇 시야? 열 시 사십 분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, 지금 최강야구 보고 있는데 찌가 없어져 가지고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이거 안 보고 있으면서 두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쑥스럽구만.
아이, 자식들 기다릴 때는 안 입질 안 하더만은 그냥 딴짓하고 있으니까 입질하고 있어. 뭐 먹었는지 봐야 돼 또. 야! 모르겠는데?